인간은 바이러스고
괴물이 백신이다.
아무도 믿지 마십시오.
괴물인 게 잘못이야?
드디어 스위트홈2 메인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일단 다 떠나서 최근에 본 넷플릭스 예고편 중에 원탑입니다. 스케일이 미쳤는데 떡밥도 생각보다 많이 뿌려져서 예고편 보고 본편이 기대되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그럼 시간 낭비하지 말고 바로 예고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욕망에 가득 차서는 닥친 대로 파괴하고 다른 종들을 멸종시키고.
일단 시작은 오정세 배우의 나레이션으로 시작하는데 인간에 대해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인간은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 지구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유일한 종이죠. 그리고 이번 예고편에서 가장 큰 떡밥이 던져집니다.
인간은 바이러스고
괴물이 백신이다.
백신을 연구하는 임박사 역의 꽈추형, 아니 오정세 배우입니다. 차현수를 고문하며 백신을 연구하는 박사 역할이죠. 그동안 스위트홈 원작과 드라마 어디에서도 괴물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단서가 없었는데 인간이라는 바이러스를 제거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괴물이 생겨났을 가능성이 제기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백신을 개발해야 하는 임박사가 괴물이 백신이라고 결론 내린 거라면 괴물 치료가 아니라 만인 괴물화가 목표일 수도 있는 상황이죠.
언제 어떻게 누가 괴물이 될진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올림픽 경기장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괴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안전 캠프로 보입니다. 인간이라는 도장을 받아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조금이라도 의심될 경우 격리되거나 즉결 사살까지 거침없습니다.
아무도 믿지 마십시오.
그리고 사람들이 팔과 손의 상처를 검사하고 있는데 괴물에 감염되면 상처가 치유되기 때문에 인간인지 아닌지 판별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어서 수호대의 보스로 보이는 유오성이 등장하는데 그 앞에 지옥의 김신록 배우가 처음으로 얼굴을 드러냅니다. 무슨 역할인지는 아직 공개되진 않았는데 뭔가 유오성과의 러브라인 느낌이 나는 것 같... 그런데 이때 유오성 인물 포스터를 보면 오른쪽 눈이 이상하죠. 차현수와 똑같은 모습인 걸로 봐서 유오성도 반인 반괴인 특수감염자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의아한 건 영상에서는 얼굴에 흉터가 그대로 있습니다. 감염됐다면 흉터가 없어져야 하는데 그대로 있는 걸로 봐서 나중에 감염되거나 새로운 특징을 가진 특수감염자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도 믿지 마십시오. 이곳을 지키는 방법은 그것뿐입니다.
한편 유오성과 수호대는 안전캠프 안에서 괴물이 의심되는 사람은 바로 제거하며 안전을 유지하고 있죠. 그리고 새로운 괴물이 등장하는데
지금껏 괴물이 스스로 행동을 제어한 적은 단언컨대 단 한 번도 없었어.
생각보다 귀요미 같은 얼굴을 하고 있죠. 심지어 공격성도 없어 보이고 우는 아이를 달래는 느낌마저 듭니다. 이때 임박사의 목소리가 겹치는데
지금껏 괴물이 스스로 행동을 제어한 적은 단언컨대 단 한 번도 없었어.
이 괴물이 처음으로 자신의 행동을 의식적으로 제어하는 케이스일 것 같습니다.
괴물인 게 잘못이야?
1편에서 차현수를 데리고 어디론가 가는 편상욱의 모습이 나오며 끝이 났는데 차현수는 갇혀있고 편상욱은 케이지 밖에서 연구실 복장을 하고 있죠. 1편에서도 수호대 옷을 입고 옆에 남자는 죽어있는 걸로 봐서 수호대로 몰래 잠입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내가 얘기해줬잖아. 수없이 쑤시고 갈갈이 찢겨진다고.
그리고 둘이 맨인블랙 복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 실험실을 탈출한 이후의 상황인 것으로 보이죠. 한편 1편에서 죽었던 편상욱의 정체에 대해 말이 많았었습니다. 음영의 몸 안에 있던 액체 괴물이 편상욱 몸으로 들어갔다는 얘기도 있었지만 손의 형태를 봤을 때 액체 괴물과 달랐어서 편상욱이 괴물화된 거라고 보는 사람도 많았었죠. 그런데 이 장면을 통해 음영인 것이 밝혀집니다.
내가 얘기해줬잖아. 갈갈이 찢겨진다고.
1편에서 음영은 똑같은 이야기를 했었죠. 자신의 몸 안에 있는 괴물을 치료하기 위해 실험실의 자원에서 고문당했던 경험에 대해 말했었습니다.
그래서 실험에 자원했지. 잘랐다가 쑤셨다가 지졌다가.
마침 절단기를 쓰는 사람들 중에 임박사가 있죠.
우리 같은 존재를 더 찾아야지.
이렇게 봤을 때 음영은 현수와 함께 특수감염자를 더 찾으러 실험실에 잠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안 돼. 인간이라고.
한편 이전 예고편에 나왔던 특수감염자를 처형하는 모습이 나오고 현수는 인간이라고 죽이면 안 된다는 말을 하죠. 이때 시즌2 메인 포스터를 보면 괴물로 남을 것인가 인간으로 남을 것인가라는 카피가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시즌2는 시즌1에 비해서 괴물과 인간의 경계에 대해 깊게 파고들 것처럼 보입니다.
청소를 아무리 해도 깨끗해지지 않으니까.
그리고 수호대 2인자 김무열의 모습과 핵폭발 같은 장면이 나오는데 이건 1편에서 잠깐 언급됐던 골든타임 작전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영은 군대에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학살해서 괴물의 개체수가 느는 것을 막는 작전이 있다고 했었죠.
골든타임 작전이라고 알아요?
인간과 괴물을 구분할 수 없다면
최대한 많은 지역을 청소한다.
청소를 아무리 해도 깨끗해지지 않으니까.
그리고 스타크래프트 저그알을 연상시키는 괴물 앞에 홀린 듯한 임박사가 보이죠.
괴물이었어. 괴물이 이렇게 진화한 거야.
한편 임박사는 어떤 것을 보고 괴물이 진화한 거라고 말하는데 시즌2 시놉시스에서도 2편에서는 새로운 존재가 나타나고 미스테리한 현상이 일어난다고 써있었던 걸 보면 현수 같은 특수감염자 이상의 어떤 존재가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한 남자가 임박사를 공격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밝게 해보면 음영이죠. 임박사가 자신과 같은 특수감염자들한테 했던 짓에 대한 복수를 위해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1편의 반가운 괴물 연근이와 눈알 괴물이 돌아옵니다. 연근이는 스테로이드를 맞은 것처럼 근육이 발달해 있고 입을 더 크게 벌릴 수 있게 찢어진 한편 눈알 괴물도 쌍눈을 달고 나타나며 진화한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봤을 때 괴물들도 시간에 따라서 점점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가 죽더라도 그래도 괜찮겠어?
이때 보면 음영은 실험실에서 괴물들을 풀어주고 있죠. 같이 팀을 먹어서 인간에 대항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현수와 음영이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모든 걸 끝낼 수만 있다면.
같이 실험실을 탈출하기 전 의견 대립으로 싸우는 것 같은데 이 격투씬이 꽤나 멋있을 것처럼 보이죠.
그렇게 스위트홈의 마지막 예고편이 끝이 납니다. 본편이 얼마나 재밌을진 실제로 까봐야 알겠지만 간만에 완성도 높은 예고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괴물들 CG도 훨씬 업그레이드된 느낌에다가 스케일까지 좁은 그린홈에서 서울 전역으로 넓어져서 1편을 뛰어넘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또한 스위트홈은 시즌3까지 확정된 상황이라 일단 공개되기 전에 1편부터 정주행하고 2편 나오면 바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혹시 최근 넷플릭스 계정 공유 금지 때문에 넷플릭스를 못 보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1년 4만원대로 프리미엄 요금제를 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
내가 인간이라는 걸.